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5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지금은 1시 정도 됐습니다. 일단 방치가 또 새벽에 꺼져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못 돌렸는데 이건 출석 체크 보상이고 요거 두 개 포함해서 오늘의 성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몇 시에 녹화를 했더라? 9개, 2개, 2개, 3개, 2개. 영혼석 던전이 2개 빼도 7개니까 요게 좀 나쁘지 않게 나왔고 다른 것들은 뭐 쏘쏘하네요. 자, 그러면 교환할 거 어제 딱 교환할 만큼만 남겨뒀기 때문에 교환해주고, 그 다음에 지도, 그리고 운명장신구 상자랑 <clears throat> 대자연장신구 상자 사주고요. 바로 까서 이거는 꽝, 여기는 그래도 뭐 파괴 결정 하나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기억의 흔적도 벌써 900개, 이것도 한 3, 4일 내로? 3, 4일 내로 완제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제 지금 전투력은 268만 4천 정도. 이거는 근데 오늘이 화요일이고 내일 수요일, 목요일날 업데이트하고 신캐가 나오면 바로 넘길 텐데 그 전에 270만을 달성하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목요일에 이것도 270만 찍고 잊혀진 기억이 하나가 수급이 되겠네요. 얼추 비슷하게 요거 두 개로 이제 악셀을 하나 또 악셀을 두 개 챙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제 방치해서 또 운 좋게도 분노의 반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세팅은 4분노 7불사, 다행히 중복되는 건 없고요. 신기루가 원래 반지 자리 하나 있었는데 신기루를 빼고 그냥 4분노 7불사로 세팅을 해줬습니다. 요 한 자리를 이제 조금 잊혀진 기억으로 돌려봐야겠죠. 자, 그리고 상점에서 지도 구매해주고요. 어려움을 돌리고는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또 방치가 한번 꺼졌기 때문에 조금 지도가 덜 줄었고, 전설 영혼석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직 10초월이 아닌 캐릭터들 전부 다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그냥 사줄게요. 델론즈도 사주고. 자, 그리고 요거까지만 잡고 나가서 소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작에서 티켓을 악연의 끝 싱글로 교체해주고, 파티레이드도 이것도 싱글로 교체해주고, 4인 레이드부터. 좋아요. 문스톤 좋고, 이거 5번 추가 입장하고 소탕권 10개도 써서 전부 다 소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마침 자릿수가 맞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안 나온다고? 지금 막기템이 좀 급하거든요. 빨리 초월을 해줘야 되는데. 좋아요. 일단 2개. 뭐라도 하나 시도해 볼 수 있겠네요, 오늘도. 좀 넉넉하게 쌓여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확률을 좀 높이고 싶어서. 지금 신발하고 무기는 아직 교환이 안 됐거든요. 네, 신발하고 무기도 빨리 막기로 세팅을 바꿔주고 싶어서. 좋아요. 4개째. 근데 정화 해결정 파편은 하나도 안 나오네요. 정화 해결정 파편 자체는 그렇게 급하진 않습니다. 일단은.
마지막. 자, 일단 이렇게 됐고, 제작을 투구 말고 장화로 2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나와줘도 좋겠네요. 꽝, 꽝. 아, 아쉽네요. 꽝이긴 하지만 요건 일단 그냥 붉은 정수도 여유가 있겠다. 초월을 해주도록 하고요. 다른 거는 자, 이런 식으로 전부 초월해줬고, 이게 네스트라의 낙인이 지금 3개가 모였는데 이것도 모으면은 무기로 만들어서 지금 에반이 공속무기 3초월이거든요. 요거 5초월을 향해서 일단 이거 하고, 그다음 나머지 파츠도 다 풀초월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시 바리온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공격 기간테우스 무기라던가 뭐 그런 거 세팅을 좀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나머지 어떤 소탕이라던가 그 성장 던전 같은 거는 제가 녹화 끝나고 다 소진해가지고 최대한 스펙을 올리고 내일 또 달라진 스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도 숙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많이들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